자, 정숙 씨.
멀리서 봐도 뭔가 이쁘신 느낌이 드네요.
정수님도 그랬어요.
아, 감사합니다.
얼굴이, 얼굴이 너무 조그마셔가지고.
아, 아니요. 다들 뭐.
어머!
어머.
되게 엄청 귀여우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렇죠.
지나가면 되나요?
네, 네, 집은 저쪽으로.
아, 네.
네.
그리고 나무에
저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다렸다가 나왔는데.
어, 와, 이번에 영호가.
어.
어, 미리 나오신다.
저쪽에서 가져오시면 되는데 약간 좀 흙이 묻어 있어가지고 가- 괜찮으시겠어요?
어, 네네. 아, 잠깐 저기
아, 가시는데 빼실 것 같아.
도와드릴까요? 괜찮으세요?
너무 무서운데 잠깐.
아, 오. 어.
와우.
어.
와우.
아니, 나는 한 게 없어. <laughs> 너무 잘 올라가시는데?
팍 뛰어 정식이처럼 그죠?
그러니까.
어, 맞아. 그렇게 해야 돼. 뛰어가지고 지금 팍 뛰어 줬어야지.
어메. 이거 이렇게 그냥 갖고 있으면 되겠죠?
아, 네네.
아, 이거 시, 신청을 한 계기가.
네.
아, 그 이제 프로그램 말미에 뜨더라고요.
음.
이제 지원자들도 받으신다 이걸 글귀를 봐가지고 제가 한번 찾아보다가 예.
음. 근데 이게 이런 프로그램에 왜 출연하고 싶을까요?
저 같은 경우가 이제 직업이 어, 새로운 분들, 좋은 분들 만나기 좀 어려운 직업이에요.
네. 음.
아무래도 이 직업이 <laughs> 무속인이라서 무속인이라서.
네. 소위 신내림이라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무병.
어, 예, 그렇죠. 신병, 무병.
그, 그게 언- 언제 온 거예요?
저는 이제 거의 본격적으로 온 거는 뭐 어릴 적부터 유년기 때도 한번 그렇게 좀 했었다가 이제 십 대 때도 한번 이렇게
음, 음.
계속 아프셨구나.
좀 뭐 바람이 왔다 그래야 될까? 그런 식으로 한번 또 이렇게 왔었고 그다음 또 이십 대 때도 또 이렇게 오다가 <laughs> 이게 더 이상 미루거나 뭐 이렇게 물을 수 있고 이렇게 뭐 거스를 수 있고 이런 부분이 어렵겠다 이제 싶어가지고 저희 같은 경우는 집안에 뭐 이렇게 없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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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셨던 이쪽 뭐 하셨던 분도 없고 제가 그냥 최초고 그러다 보니까 인간관계 어려움이 있었던 게 이제 알아갈 때까지만 해도 막 되게 호감 있게 보시다가 어, 한 두세 번 만남쯤에 이제 제가 이제 직업을 진지하, 진지하게 만나고 싶어서 이제 오픈을 하면 어, 너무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그럼 그게 또 저한테 상처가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예.
왜 무서워할까?
뭐, 너무 무섭대요 자기는.
음.
<laughs> 그래서 저도 저조차 당황스럽고 제가 졸지에 뭐 겁주는 행위가 돼버린. 예.
음.
아니 근데 무속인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거의 지금 일, 이백만 명 정도 될 직업군인데 의외로 예, 왜 다 음지에 계신 건지 잘 안 나오시는.
네, 맞아요. 많아요. 네. 네, 많아요. 예, 어떻게 보면
네, 약간 멀찍어니 봤는데 저 약간 어느 정도 벌써 정해진 것 같아요. 네. 벌써요? <laughs> 확고해서. 확고해서. 네, 금사빠는 아닌데 벌써 정해졌어요. <laughs> 멀리서 봤을 때 이미지가 뭐가 되게 이렇게 딱 군더더기 없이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느낌? 저를 싫어하시지 않는다는 느낌만 받으면은 저는 해볼 생각.
오.
네.
본인이 오래전부터 생각하고 있었던 이상형이 과연 누굴까요? 자, 우리 영숙 씨.
청바지 입고 오시면 그렇죠?
네.
찢어진 청바지에 운동화. 운동선수 아니야? 약간, 약간, 약간 느낌이 약간 육상하시는 분.
리더 아니에요, 리더? 일어날까 이제? 자, 일어났어요. 아유, 환영합니다. 아유, 아유, 환영합니다. 아유, 멀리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아유. 짐은 저쪽으로.
아, 네, 죄송합니다.
달리기 하세요?
네, 그 제가 운동하면서 했던 게 크루가 달리기 크루였어요.
음, 어, 뭐? 그러면 마라톤?
네, 마라톤.
몇 킬로까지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풀코스 뛰어봤어요. 사십이 킬로미터.
어.
사십이 킬로미터요? 와.
사십이 점 일구 뛰어본 거네.
그러니까.
생긴 거 이런 거는?
뭐, 그 약간 그 말하기 너무 애매하긴 한데 뭐 당연히 잘생기면 좋겠지만은 그냥 대화가 잘 통하는데 내가 뭐 봤을 때 뭐 싫지 않으면 그냥 뭐 약간 뭐 통통해도 괜찮고.
네. 데프콘 정도?
네.
데프콘 정도.
데프콘 귀여운데.
어? 그죠? 어? 음, 뭐 외모 안 보네. 그죠?
아, 그래요? 네.
음, 뭐 외모 안 보네. 그죠?
아, 그래요? 네.
음.
데프콘 귀여운.
음.
귀여우시지 않나요?
와. 아니 저 치마 뭐라고 그랬지?
플레어.
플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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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어.
어, 다들 이번에 다 여리여리하신 스타일이 많으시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인데?
일어날까요?
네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짐은 저쪽으로.
아, 네.
나무에 이름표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물약도 팔고.
짐보다 더 중요하신가 보다.
아, 예.
간다 간다 간다.
아, 정수 씨.
잡으시는
역시 흑기사.
좀 도와드릴까요?
네.
칭찬해줘야 돼.
오.
오. 어, 감사해요.
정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 끝나고는 뭐예요, 주로?
저요? 원래는 코로나 전에는 남자친구가 있어서 남자친구랑 놀았는데 코로나 이후로는 그냥 혼자 있거든요. 그냥 강아지랑 있고 <laughs> 강아지랑 있고.
음, 프로그램 편집하는데 프로그램이 재밌어서 재밌는 거예요. 음.
재밌을만 하죠. 그 프락셀? 프락셀 밟는 거 빨리 보고 싶어요.
아.
맞나? 프락셀 밟는다고.
음.
이기.
그런 남자는 어때요? 왕기 같은 남자.
제가 좀 아직 그런 분들을 닮기에는 좀 그릇이 작은 것 같아요. <laughs>
잘 되게 잘하시는구나.
어, 그럼 그, 그 본인이 담을 수 있는 남자는 누구예요?
전 좀
음.
제가 막 이러니까 좀 성격이 막 이러니까 차분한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좀 이렇게 기다려 이렇게 <laughs> 해줄 수 있는 진정해 먹을 때도 막 막 먹다 맨날 체해서 체하니까 씹어 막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사람 있잖아요.
어. 음. 음.
열 번 씹어 이렇게.
산은 어디로 가세요?
산은 강동이라서 아차산, 용마산 코스로 딱 이렇게 갔다가 음.
아차산. 네?
오면은 이게 술 마신 다음 날 이렇게 술 붓기 쫙 빼고 좋더라고요.
술도 좋아하고.
근데 요즘은 줄이고 있어요.
음.
건강 챙겨야죠.
음. 뭐
텐션이 엄청 올라가서 신나하고 신나하고 신나하죠.
음. 음.
좀 박애주의자 느낌? 너도 좋고 저도 좋아.
음.
너도 일로 오고 저도 일로 오고.
음.
자, 이렇게 해서
남성 출연자분들, 여성 출연자분들
여섯 분씩 열두 분이 나는 솔로 사 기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일단 여섯 명, 여섯 명.
네.
예, 예.
짝이 맞습니다. 딱 맞네요.
어, 네, 있죠.
삘이 오더라고. 삘이, 삘. 삘! 삘 자체에 삘.
그냥 이 딱 끌 처음에 그냥 끌림이
제가 좋아하는 그런 <laughs> 호감형의 분위기인 것 같았어요.
아, 말하게 하려고 그러죠. <laughs> 두 분, 두 분 말해도 돼요?
저는 영수님이 좀 눈에 들어왔던 것 같아요. 순. 네. 단아한 이미지 같은 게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왜 그러시죠? <laughs> 아,
아, 느낌이 좋습니다. 시작부터 느낌이 좋아서 그 인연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최선을 좀 다 해보겠습니다.
아, 열정 좋아요.
다 있어, 다 있네.
아, 이번에 그러니까 큐피트들이 잘 맞았으면 좋겠다.
자, 이제 숙소로. 아, 근데 어쨌건 시간이 좀 우리가 있으니까 예, 알아보면 되죠.
네.
사박 오일의 일정이 시작됩니다.